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대선과 이란, 이스라엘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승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죠. 대통령 선거 승리 이후 취임까지 한 70일 정도 기간이 있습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것을 우리는 특히 경계해야 됩니다. 트럼프 승리 후 딥스 반격할 것인가. 그리고 이란은 적의 옥수수를 터는 반격, 좀 비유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정확하게는 이빨을 부러뜨리는 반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터키 특공대가 반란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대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곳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심각한 것은 펜실베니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 펜실베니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여기 대해서 이제 경고를 했죠. 그리고 심지어 버지니아에서는 이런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유권자 등록을 할 때 이제 시민권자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 영주권자나 불법 체류자들 혹은 유학생들, 이들이 유권자 등록을 하고 투표를 하려고 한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공화당 참관인들, 이들은 이 사람들은 유권자 명부에서 배제해야 된다. 그런데 민주당 측은 거기에 반대하면서 투표를 하도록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례적으로 미국 연방대법원이 개입을 했습니다. 시민권자가 아닌 자들은 유권자 명부에 들어있어서는 안 된다. 이 연방선거에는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을 배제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별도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황당한 일입니다. 연방대법원은 이런 일에 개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면 연방선거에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헌법에 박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곳곳에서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이번 선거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많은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분위기로는 이 트럼프가 승리할 것 같습니다. 카말라 해리스가 인기가 없고, 그리고 원래 이제 민주당에 많은 표를 던지던 흑인들조차 이제 카말라 해리스 후보에 좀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 선거와는 별도로 하원의원 선거, 상원의원 선거, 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나 최소한 이 연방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는 이 카말라 해리스가 어떤 나쁜 짓이 있다고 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잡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민주당에 많은 표를 던졌던 흑인 유권자들, 이들은 지금까지 나온 이제 이 통계치를 보면은 사전선거에 적극적으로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많은 사람들의 투표 자체를 이제 포기한 거죠. 물론 이 당일 선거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전통적으로 민주당 지지자들은 사전선거에 이제 투표를 많이 던졌죠. 어쨌든 성적은 저조합니다. 이것은 조지아주입니다.
그리고 2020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한 새벽 두세 시경에 갑자기 어딘가에서 표가 잔뜩 날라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득표수는 이제 공화당 득표수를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트럼프가 패했습니다. 이런 사건이 2020년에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상당한 나쁜 짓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도 과연 그런 일이 반복될 것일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트럼프가 이길 것이다. 자, 이것은 알렉스 존스가 올린 이제 사진입니다. 이번에 트럼프 지지가 카말라 해리스를 압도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잘못된 짓을 한다고 하더라도 선거 결과를 뒤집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알렉스 존스는 예측을 했습니다. 저도 여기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사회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체육관 선거가 있었습니다. 뭐 그때 COVID를 핑계로 뭐 주커버그나 그리고 이제 liberal 세력들이 엄청난 거금을 뭐 CTCL이나 이런 선거단체에 기부를 하고 이 각주에 COVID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투개표를 하겠다. 그래서 고대 체육관에 이렇게 몰아서 이제 개표를 했습니다. 여기서 상당히 어떤 문제가 되는 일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참관인들이 제대로 참관할 수 없도록 이렇게 멀찌감치 띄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쨌든 카운티별로 이제 투개표를 하고 있는데 정상적으로 참관인단들이 이제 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투표 관련돼서 뭐 곳곳에서 시비거리가 있고 그리고 뭐 민주당과 공화당원들끼리 야 이건 잘못됐다 뭐 이렇게 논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루머가 올라오고 있는데 분명히 어떤 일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2020년처럼 광범위한 규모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제 지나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디지털 시대죠. 자, 아날로그 방식으로 저들이 이제 A라는 일을 했는데 이제는 디지털로 A의 몇 배가 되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만 계속 지켜봐야 되죠. 그러나 어쨌든 트럼프의 무난한 승리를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발 하라리, 대표적인 globalist의 주구입니다. 입이죠. 자, 유발 하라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또다시 당선되면은 이것은 지금 이 liberal 세력들, globalist 세력이 만든 뭐 global order, 세계 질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데스 블로우, 심각한 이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는 그래, 네 말 맞아. 나는 이제 지금 이 global order, globalist가 만든 신세계 질서 여기에 스매시 블로우를 가하겠다. 뭐 이렇게 썼습니다. 물론 뭐 이것은 트럼프가 직접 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투표하기 위해서 이제 당일 투표입니다. 이렇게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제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이 백인 남성들이 많이 줄을 섰다는 거죠. 그리고 남자들, 전통적으로 여성들보다는 남성들이 트럼프의 표를 많이 던지고, 그리고 백인 남성들이 트럼프에 많은 표를 던집니다. 이들이 이번에는 투표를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곳곳에서 이런 현상은 목격이 되는데, 일단 전반적인 상황은 트럼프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디지털 시대, 그리고 뭐 AI 시대라고 합니다. 뭐 AI가, 그리고 지금은 뭐 AI 시대죠. AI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계속 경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이클 플린 장군입니다. 마이클 플린 장군이 알렉스 존스 방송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트럼프가 무난하게 대통령 당선이 될 것 같다, 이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선거에서 이기고 이제 취임할 때까지 한 70일 정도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에 deep state가 반격을 할 수 있다. 어떤 형태로든 이 상황을 뒤엎기 위해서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일단 민주당 지지자들이 각 도시에서 뭐 폭동을 일으키는 거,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 힘든 그런 일이 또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여러 가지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능성은 있는데 사실은 이것이 가장 실현 가능한 겁니다. Deep state 입장에서 쉽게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거죠. 트럼프의 앞날을 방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매우 심각한 전쟁을 일으키는 겁니다. 일단 전쟁이 터지게 되면은 미국은 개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쟁의 수렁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홀로 이렇게 멈출 수는 없는 겁니다. 일단 전쟁이 터지게 되면은 또 이제 미군 병사들이 죽게 되고 이러면은 또 미국민들의 여론이 바뀌게 됩니다. 이 연방 대통령 입장에서 여러 가지 국가적인 자존심 그리고 미국의 패권을 유지해야 된다. 여기에 이제 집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전쟁에 그냥 빨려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미국에게 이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우리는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카말라 해리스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004년 1월 8일 카말라 해리스는 뭐 여러분들 아시는 그 사람의 도움으로 샌프란시스코 새로운 지방검사로 취임을 했습니다. 자, 이때 성경책에 손을 얹고 이렇게 이제 취임 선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카말라 해리스가 왜 성경책에 손을 올리지 않았을까? 카말라 해리스는 인도인 어머니 손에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뭐 힌두 교도일 수가 있는 거죠. 뭐 이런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에 손을 올리지 않았다, 이렇게 추측할 수도 있죠. 물론 카말라 해리스는 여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표면적으로는 카말라 해리스는 기독교 신자는 아닙니다. 그런데 미국 역사상 최초의 비기독교 대통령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만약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면 이것은 미국의 어떤 정치 문화, 이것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가 아니지만 이 미국적인 정신, 그리고 미국의 국가적인 정신, 여기 이 핵심에는 기독교가 있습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미국 대통령은 성경책에 손을 올리고 이렇게 취임 선서를 합니다. 그런데 이 카말라 해리스는 과거에 이제 지방검사로 취임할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 점을 미국에 계시는 이제 기독교 교포들, 그분들도 좀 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팔란티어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팔란티어에서 뭐 실적이 좋게 나왔다, 장이 끝나고 나서 실적이 좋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이 차트 보시기 바랍니다. 이 팔란티어는 상장하고 주가가 한번 치솟았다가 그리고 계속 이제 흘러내렸습니다. 10불 미만대로 떨어졌죠. 그러다가 지금 한 47불대로 올라갔습니다. 어제 이제 장에서 이렇게 가격이 튀었는데 오늘 올랐죠. 자, 그런데 이때 2023년 이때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우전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2023년 하반기 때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지역과 그리고 이제 하르키프 이 동쪽 이쪽에서 이제 반격을 했습니다. 이때 팔란티어 소프트웨어가 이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효과가 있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러시아군들은 실질적인 병력을 거기에 주둔시키고 있지 않았습니다. 듬성듬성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러시아는 빠르게 뺐습니다. 헤르손 지역 같은 경우는 미국과 미리 이제 사전에 이렇게 약속을 하고 뺐다고 합니다. 뭐 이건 최근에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 소프트웨어가 2023년 우크라이나군 반격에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제 미국의 주장, 이것은 사실과는 거리가 있는 거죠. 실제 벌어졌던 일들, 하르키프 동쪽입니다. 이때 우크라이나군이 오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의 병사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알고리즘 컴뱃 프로그램, 이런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자, 이제 AI 시대다, 전쟁도 AI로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과정을 보면은 이 팔란티어, 이것은 하나의 뭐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사기극이라고 봅니다. 또 한 군데서 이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어딜까요? 가자지구입니다. 자, 이 가자지구 정말 황당하게도 이 팔란티어는 이스라엘의 이 라벤더 프로그램에 영향을 줬다. 뭐 이것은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 팔란티어가 이스라엘의 라벤더 프로그램, 이스라엘의 라벤더 프로그램은 가자지구의 타겟팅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어떤 곳에 이제 하마스 대원이 있을 거다. AI가 명령을 내리면은 이제 이스라엘 공군은 가서 이제 폭탄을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AI 프로그램, 뭐 컴뱃, 이 타겟팅 소프트웨어가 이용되었다, 이런 표현을 쓰는 이유는 책임지고 싶지 않은 겁니다. 폭탄을 떨어뜨리면은 민간인들이 희생이 되죠. 여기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아, 이 라벤더라는 프로그램이 여기에 하마스 대원이 있을 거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우리는 이제 그것을 받아서 수행을 했다. 이런 식의 레토릭을 만든 거죠. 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디스토피아죠. 여러 가지 형용사가 떠오르는데 뭐 여기서는 그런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이란은 이스라엘의 재보복, 재반격을 하겠다라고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들에 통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특기할 만한 점은 하메네이가 직접 나섰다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에도 이제 상당한 부담이죠. 만약에 이란이 또다시 이제 이스라엘의 어떤 보복을 한다. 그리고 강도가 심각하다. 이때는 뭐 미국도 이렇게 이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이 경우 미군이 직접 나서서 이란의 물리적인 이제 보복을 가할 수 있는 거죠. 이때 되면은 미국과 이란 사이에 이제 전쟁이 터지는 겁니다. 이것은 네타냐후가 바랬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란은 이제 매우 특이할 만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적은 이제 여기서 미국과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의 이빨을 부러뜨리는 뭐 tooth, teeth죠. Teeth breaking. 제가 이제 이빨을 부러뜨린다 이 표현을 그냥 옥수수 턴다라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뭐 가끔은 이런 상징적인 표현이 방송을 만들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옥수수를 털겠다. 이빨을 뭐 싹 어떻게 하는 거죠. 자, 이 정도의 대규모의 보복을 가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란은 단순히 어떤 감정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이란은 구체적인 아젠다를 가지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란이 이제 이스라엘이 보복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강도 높은 반격을 하면서 다시는 보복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이런 이제 아젠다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이란의 덩치는 이스라엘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자, 이스라엘이 한 방 날리면은 이란은 두 방을 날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스라엘의 역량이 소진이 됩니다. 물론 핵 같은 것은 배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더 이상 이제 이스라엘은 보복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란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이 전력의 depth가 깊습니다. 뭐 한두 방 맞아도 이렇게 버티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입니다. 결국 다시는 보복할 수 없는 상황까지 끌고 가겠다. 이런 생각을 이란 지도부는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란의 이런 의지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이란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군사적인 자산, 여기에 이제 의존하는 겁니다. 이란은 이것은 핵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 상대로 뭐 핵무기를 쓰고 뭐 핵전쟁을 하고 이런 이제 계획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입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자, 이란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escalation 하면서 보복을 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 미국이 나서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이것을 미국의 네오콘은 노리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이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터키가 이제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에르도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에르도안이라는 인물을 상당히 경멸합니다. 이 에르도안이 특히 시리아에서 저지른 못된 짓들, 자, 이들리브 지역의 알카에다, 뭐 IS 이들을 후원했던 세력은 바로 터키입니다. 터키, 튀르키예가 시리아 내전의 주요한 이제 범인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번 팔레스타인 사태가 터지고 난 다음에 이 터키는 나름대로 이제 정치적인 발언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군사적인 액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터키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이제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터키, 튀르키예 군인들이 분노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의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영상에서 이 터키의 특수부대, 뭐 코만도라고 나오는데 뭐 특공대, 특수부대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터키의 코만도가 뭐 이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싸우겠다. 그리고 뭐 이스라엘의 보복을 다짐하는 그런 구호를 외치면서 이렇게 일종의 항명을 하고 있는 거죠. 터키 정부의 지침을 따르지 않고 이들이 독자적으로 어떤 군사적인 행동을 하겠다. 이런 식의 이제 경고를 한 겁니다. 물론 이들이 뭐 탈영을 하고 이 저항군 조직에 가담을 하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터키 군부 내 불만을 드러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터키 국민들의 분노도 이제 담고 있죠. 이집트 역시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이집트 알시시 대통령은 이집트 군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군 역시 우리가 어떤 행동을 이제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팔레스타인과 이집트는 가장 가까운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 뭐 가자 지구나 이쪽 문제에 이집트가 가장 이제 깊이 그리고 오랫동안 involve 되어 있죠. 그리고 무슬림 브라더스, 하마스를 직접적으로 후원해왔던 세력도 역시 이집트 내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수니 아랍 국가들, 그리고 이제 아랍은 아니지만 튀르키예. 그런데 튀르키예와 이집트가 만약 어떤 군사적인 행동을 하게 될 경우 이스라엘은 완전히 포위가 되는 상황입니다. 미군이 여기 들어간다고 해서 무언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 터키 군사력은 엄청납니다. 그리고 터키보다는 좀 작지만 이집트 군대 역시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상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이 되지 않는 거죠. 자, 계속 중동 지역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와중에 이 네타냐후는 국방부 장관과 참모총장을 해임을 했습니다. 도대체 왜 해임을 했을까? 이란에 대한 보복 공격 여기서 실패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이야기했는데, 그러나 이 서구 선전전에 따르면은 이스라엘은 이란의 뭐 대공 시스템을 초토화시키고 이란을 아작을 내고 다시는 보복할 수 없게 만들었다. 이렇게만 이제 이 선전을 하고 한국 국민들 그리고 이제 미국 국민 상당수도 그렇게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러나 이것은 실제 벌어진 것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이란은 매우 성공적으로 이제 보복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이스라엘의 퇴역 장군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국방부는 이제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 실제 이번 전쟁에서 10,000명 이상의 병사를 잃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퇴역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확한 이제 진실을 알고 있는지 그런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이스라엘의 퇴역 장군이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이제 주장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국방부 장관 그리고 참모총장이 해임되었습니다. 네타냐후가 이들을 해임한 결정적인 이유는 이란에 대한 공습에서 실패했다는 겁니다. 100여 대의 전폭기를 띄웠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10여 대의 공중급유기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왁스도 떴습니다. 미국 역시 주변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건 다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뜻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제가 이제 과거 방송에서 이란의 이제 기습 공격, 이것은 뭐 사실상 실패했다. 아주 이 리미티드 데미지만 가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윌슈라이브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큰 타격을 이란에 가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지만 그것은 이제 실제 벌어진 일과 거리가 있다. 이 공격은 실패했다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이 국방부 장관과 참모총장을 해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재미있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JFK가 과거에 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과거에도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 승리에는 이 100명의 아버지가 있다. 자, 어떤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은 자화자찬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패배했을 경우 고아가 한 명 나온다. 이 뜻은 아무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결국 네타냐후는 두 사람에게 이제 책임을 전가하고 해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란의 이제 지하 미사일 기지. 이란은 미국의 이제 이라크 침공을 보면서 지하에 주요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주요 미사일 생산, 무기 생산 이런 것은 죄다 이제 지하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형적으로 가장 완벽하게 이제 보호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아니라 미국조차 이 지하 기지를 이제 함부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공격한다고 하더라도 심대한 타격을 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란은 이제 공격이 끝나면 반격을 하게 됩니다. 미사일을 뭐 수천 발을 퍼부을 수 있는 거죠. 자, 미국은 이란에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보복하지 마라. 만약에 이제 이란이 다시 이스라엘에 보복을 하면은 이스라엘이 무시무시한 반격을 할 수 있다. 이때 미국은 이스라엘을 말릴 수 없을 것이다. <laughs> 이런 황당한 이제 경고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경고를 듣고 이제 테헤란은 좀 웃겠죠. 자, 그리고 미국은 12대 B-52 폭격기를 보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것은 쇼라고 생각합니다. 허세죠. 자, 이란에게 제발 이스라엘 폭격하지 마라, 그런 의미로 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 일부는 카타르에 착륙했습니다. 그런데 카타르에 착륙한 B-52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바로 앞에 이란이 있습니다. 바다 건너 호르무즈 해협이죠. 자, 여기서 이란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미사일을 이용해서 미 공군기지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B-52는 사실상 무용지물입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것으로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위험용으로 이제 추정되는데 이 폭격기를 카타르에 보냈습니다. 자, B-52 날아가는 것 이런 것을 미국은 계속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공개하는 이유가 이란의 이제 보복을 막기 위한 거죠. 그런데 여기는 이제 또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뭐 이것은 제 생각과는 좀 거리가 있지만 실제 네오콘 세력은 이란과의 전쟁을 선호한다. 미국은 이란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 여기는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뭐 국제 외교적인 함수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가 되었을 경우 네오콘의 어떤 전쟁 플랜, 이것이 좌초될 수 있습니다. 자, 그 전에 큰 전쟁을 하나 일으켜야 된다. 설득력이 있는 주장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한 70일 정도 기간이 있습니다. 이때 세계 어느 곳에서 큰 전쟁이 터집니다. 그리고 미군 병사들이 좀 희생이 됩니다. 이때 되면, 이렇게 되면 미국 국민들의 여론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저 이란 병사들이 미국 군인들을 해쳤다. 이제 보복하자, 이란을 박살내자, 와와와 하면서 이제 이런 식의 전쟁 분위기를 띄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 취임해서 이제 백악관에 갑니다. 이때 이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이제 escalation, 이것을 되돌릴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 자, 아무 생각 없이 전쟁에 빨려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에게 재앙과도 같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네오콘 세력은 이런 시나리오를 선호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이제 이스라엘의 미군 병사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어디 소속인지 이런 것은 모르겠습니다. 이들 병사들이 지금 이제 여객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대공 시스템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군인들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만, 자, 이들이 와서 뭐 이란의 보복 공격을 막는데 또 일부가 희생이 된다면은 또 이제 미국 여론이 들끓게 됩니다. 아무튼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란이 핵을 가지고 있는가 아닌가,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일단 핵무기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한 70에서 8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란은 ICBM을 만들 능력이 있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미 미사일 전력에 있어서 세계적인 강국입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로부터 소유즈 런처를 가져왔기 때문에 자, 이 추진체를 이용해서 뭐 ICBM으로 변형한다 이런 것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핵탄두 소형화 이런 과제들이 남아있는데 그러나 이란인들의 지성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죠. 자, 그리고 미국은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이 선거가 끝나고 이 극초음속 미사일 핵탄두 장착이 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실험을 한다. 이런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이란이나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실험을 하고 또 중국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응 조치로 이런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분위기를 잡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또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끝으로 존 미어샤이머 교수의 세 가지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푸틴은 서방을 신뢰하지 않는다. 그는 서방의 완전한 배신감을 느꼈다. 서방은 지금까지 계속 푸틴과 러시아를 기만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다. 러시아의 아젠다를 계속 밀어붙일 것이다. 이렇게 존 미어샤이머 교수는 예측을 했습니다. 푸틴은 트럼프도 믿지 않는다. 카말라 해리스나 조 바이든을 믿지 않았듯이 트럼프도 믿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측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 트럼프는 전쟁광이 아니다. 트럼프는 전쟁을 싫어합니다. 이것은 명백합니다. 그런데 카말라 해리스는 조 바이든과 마찬가지로 전쟁광 무리에 있다. 전쟁을 좋아하는 인물들이라는 거죠. 카말라 해리스가 되면은 세계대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존 미어샤이머 교수는 누구에게 투표할 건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는 민주당에 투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가자에서 대량 학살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 집권 여당인 민주당 카말라 해리스 후보에 표를 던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저는 바이든 행정부가 이 대량 학살에 공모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대량 학살이라는 것은 저에게는, 존 미어샤이머 교수에게는 레드 라인이라는 거죠. 이것은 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이 바이든 행정부는 그것을 하는데 공모를 했다. 그래서 민주당에 표를 던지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대선 때문에 여러 가지 뉴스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원의 선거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것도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미국 국민들의 여론은 트럼프 쪽이다. 그래서 이 뭐 어떤 잘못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이제 무난하게 당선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선거 승리 이후가 문제입니다. 취임할 때까지 그 기간 동안 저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유럽, 아시아, 중동 지역에서 큰 전쟁을 일으키고 그렇게 되면 미국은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원하지 않더라도 큰 전쟁의 세계대전에 빨려 들어가는 거죠. 네오콘은 분명히 이것을 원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능성은 트럼프에게 어떤 직접적인 위해를 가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건 역시 큰 걱정거리입니다. 이미 두 차례 이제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또 다른 걱정거리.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적으로 미국을 흔드는 겁니다. 뭐 증시라든가 달러 이런 것을 흔들어서 자, 이 트럼프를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것으로 모는 거죠. 아무래도 트럼프는 전쟁보다는 경제 이슈에 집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번째 가능성 역시 우리는 이제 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좀 이제 좀 착잡한 기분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